지금부터 취업연계형 클라우드 보안 전문가 양성과정 교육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더욱 심각해지고 있는 취업 문제. 걱정 마세요. 한국전파진흥협회가 취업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본 교육은 취업준비생을 대상으로 협회와 협약되어 있는 기업의 수료자를 추천하여 빠르게 취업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교육을 통해 연평균 90% 이상 취업자 배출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기업이 필요한 맞춤형 인재를 준비했기 때문입니다.
저희 학교에서 취업 연계시켜주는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진로를 정하지 못한 제가 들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국전파진흥협회에서 주관하는 네트워크 기반 엔지니어가 될 수 있다는 교육을 알게 되었고 동기들과 함께 신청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책으로 보고 듣기보다 실습을 통해서 실제 장비를 다룰 때 이해가 더 잘 되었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강사님께 바로바로 질문을 하고 해결할 수 있었던 점이 좋았습니다.
저는 저희 회사의 고객사 중 한 곳을 맡아 그곳의 네트워크망을 구축하고 정기점검을 하는 것을 주 업무로 하고 있으며 선배분들께 열심히 배우고 있는 단계입니다.
현재 저는 네트워크 엔지니어로 근무 중인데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서버 가상화 그리고 SDS 솔루션 같은 업무를 공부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외부 학원들과 다르게 저희 교육에서는 실제 장비를 가지고 실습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론을 배운 걸 가지고 적용을 시켜봄으로써 이해하기 정말 좋았고 이런 경험들이 실제 회사에 가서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교육이 엄청 많이 도움이 됐어요. 왜냐면 서버로도 실제 테스트를 해보고 스위치나 라우터로 연결을 직접 해보고 그리고 네트워크 같은 기술도 일반 학원과는 달리 진짜 깊게 배워요. 그러니까 회사 입사 동기들이랑 다른 기술력을 가지고 저희가 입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교육 당시에 네트워크 과정과 가상화 과정을 중점적으로 교육을 받았었는데 그때 교육받은 네트워크 과정을 통해서 저는 현재 취업을 했고 또한 현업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후배들이 취준 때문에 엄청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아, 이거 내가 그냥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쉽게 도전하지 마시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으신 분들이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러해서 취업이 힘들 것 같다라는 걱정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놈도 취업을 했습니다. 교육 이후에는 여러 회사에서 찾는 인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아무 준비도 없이 고민만 하던 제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강사님과 협회 관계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IT 산업 최신 트렌드에 맞는 특별한 취업 연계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정부에서 지정한 4차 산업혁명 선도 분야 중 하나인 클라우드와 정보보안은 AI, 빅데이터, IoT, 핀테크 등 4차 산업 분야의 기반이 되는 기술로 경제난 속에서도 매년 급속한 성장을 이루며 관련 기업들의 채용 수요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클라우드 보안 전문가 양성 과정을 통해 전문 기술과 실무 지식을 갖춘 융합형 IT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본 과정은 국제 공인 자격증 취득 지원, 프로젝트를 통한 포트폴리오 제작 등 실습 교육으로 진행되며 수료 후 관련 분야로 3개월 내 취업을 지원합니다. 본 교육을 진행하는 한국전파진흥협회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하기관으로 150여 개의 회원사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대형 강의실 및 최신 교육 장비를 구비하고 있으며 매년 300여 개의 교육과정을 운영하여 6천여 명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 그리고 빠른 취업. 여러분의 교수님께서 보장하고 선배들이 추천합니다. 이제 걱정만 하지 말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